로 연결이 됐거든요, and로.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익숙해진 거랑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라온 것, 그것을 좋아하는 그게 있대요.
아, 네. 네.
그리고 after, 여기선 이젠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로 쓰였고 after a certain age, 그 특정 나이 이후에는 어, 불안감이 발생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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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뭐뭐 할 때냐면 when 뭐뭐 할 때 sudden culture change, 갑작스런 문화 변동이 일어날 때.
네.
근데 여기서 arise가 발생하다 자동사예요.
네. 자동사. 아, 네.
그리고 our culture, 우리의 문화는 part of who we are and 그 우리의 입지 정체성과 who we stand, 우리 입지의 일부고 우리는 don't like to think, 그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.
네. 네. 네.